안녕하세요. 오늘 슬라이드 바로 시작해볼게요. 주제는 직장 내 자존감입니다. 이게 그냥 기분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성과를 좌우하는 핵심이라는 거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자존감 하면 딱 뭐가 떠오르세요? 보통은 뭐 개인적인 감정, 심리 문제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 자존감이 우리 회사 성과를 재는 그런 비즈니스 지표가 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놀랍게도 그게 맞습니다. 요즘 같은 지식경제 시대에는요, 직원 한 명 한 명의 자존감이 조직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 개인의 감정 문제가 아니라 조직의 핵심 자산이 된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시작해볼게요. 여기서는 자존감을 단순한 기분 문제에서 벗어나 성과를 만들어내는 전문적인 자산으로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짚어주네요. 조직에서 자존감은 성과와 직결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존감이라는 게 이제 그냥 심리학 책에나 나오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 책상 위에서 매일 들어가는 회의실 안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결과랑 직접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그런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요즘 들어서 이렇게 자존감이 중요해졌을까요? 그 배경에는요, 우리가 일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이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과거 산업화 시대랑 지금을 비교한 건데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예전에는 그냥 시키는 일, 정해진 일을 빠르고 정확하게 하면 됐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책을 만들고 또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동료들이랑 같이 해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구되는 능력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처럼 복잡하고 정답 없는 문제를 풀어야 할 때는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동력, 그러니까 아, 나는 이거 할 수 있어 라는 자기 믿음, 그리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움직이게 만드는 동기, 이런 것들이 그냥 기술이 좋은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해요. 이게 바로 자존감의 힘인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나 중요한 자존감, 이건 대체 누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 바로 리더의 역할에 집중해 볼 겁니다. 관리자는요, 그냥 일만 시키는 사람이 아니에요. 팀원들의 심리적인 환경을 설계하는 일종의 건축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이 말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관리자 자신의 자존감이 팀 전체의 문화를 만든다. 리더 한 사람의 마음 상태가 팀 전체, 심지어 조직 전체까지 파도처럼 쫙 퍼져나간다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리더의 자존감이 곧 우리 팀의 문화가 되는 겁니다. 이 둘의 차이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존감 낮은 관리자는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간섭하고 통제하면서 팀을 그냥 움츠러들게 만들어요. 반면에 자존감 높은 리더는 어때요? 믿고 맡겨주고 칭찬해주면서 팀원들이 가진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주죠. 여러분은 어느 쪽을 더 많이 경험해 보셨나요? 자존감 높은 리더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행동합니다. 첫째, 실수를 혼내는 게 아니라 배움의 기회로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죠. 둘째, 솔직하게 피드백을 주고받는 문화를 만들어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게 하고요. 마지막으로 믿고 맡길 테니 한번 해봐 하면서 자율성과 책임을 같이 줍니다. 주인의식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이건 원문에 나오는 실제 경험담인데 정말 와닿더라고요. 리더가 어 그거 좋은 생각이네요. 한번 해봅시다. 이 한마디를 해줬을 뿐인데 업무에 대한 마음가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인정과 지지가 한 사람의 태도와 성과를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예시죠. 자, 이제는 리더 한 사람을 넘어서 조직 전체의 시스템과 문화로 시야를 좀 더 넓혀볼게요. 조직이 정말 건강한지 아닌지는 과연 뭘로 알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회사 제도나 문화 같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런 큰 게 정말로 한 사람의 마음, 그 자존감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정답은 네, 그렇다입니다. 그것도 아주 강력하게요. 조직은요, 결코 중립적이지 않아요. 그 시스템과 문화가 구성원의 자존감을 쑥쑥 키우는 자양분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매일매일 갉아먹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조직의 자존감을 파괴하는 독소들입니다. 첫째, 숫자, 성과에만 집착하는 거. 이러면 사람이 부품처럼 느껴지죠. 둘째, 힘든 감정은 드러내면 안 되는 분위기. 셋째, 권한은 하나도 안 주면서 책임만 잔뜩 지우는 구조. 이건 정말 사람을 무력하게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문제만 생기면 누구 탓인지부터 찾는 문화. 이런 환경에서는요, 누구라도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자, 그럼 반대로 자존감을 튼튼하게 지어주는 건설자들은 뭘까요? 목표를 명확하게 알려줘서 방향을 잃지 않게 해주고, 당신은 할 수 있다고 잠재력을 믿어주고, 언제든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새로운 시도를 해도 괜찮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개인도 조직도 함께 성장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들을 여러분 각자의 이야기로 한번 가져와서 정리해볼게요. 오늘 우리가 깊게 파고드는 직장 내 자존감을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냥 기분 좋고 나쁜 문제가 아니라 성과와 창의성 그리고 몰입을 만들어내는 아주 실질적이고 중요한 감정 자산이라는 것. 그리고 그 결과는요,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과로 나타납니다. 보세요. 자존감이 높은 환경에서는 혁신, 생산성, 몰입도 이 모든 게 확 올라가죠. 이건 그냥 우리 회사 분위기 좋아요 같은 감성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명백한 비즈니스 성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아마 이 문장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것 같아요. 무시당한다고 느낄 땐 일이 지옥 같았지만 가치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을 땐 몰입도가 완전히 달랐다.
내가 하는 일, 그리고 나라는 사람이 이 조직 안에서 존중받고 있구나. 이 느낌 하나가 주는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 우리 다 경험해봤잖아요. 오늘 이야기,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매일 아침 여러분이 향하는 그 일터는 여러분이라는 사람을 더 단단하게 세워주고 있나요? 아니면 자신도 모르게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